구포정신병원에서 태어났는데 우기를 아담았을 적에 어, 묘한 기분이 들었습니다.
갑자기 이렇게 진통이 오는 바람에 준비도 안 된 상태에서 주말 저녁이 돼가지고 의사 선생님 없이 간호사분이 아기를 이렇게 받아주는데도 긴 진통 없이 건강하게 태어나 준 것만으로도 감사하게 생각했기 때문에 뭐 더 이상의 뭐 큰 감성은 그 당시에는 못 느꼈어요.
이슬이가 첫애였거든요. 서른에 결혼을 해서 서른한에 나면 애를 낳으면 첫애를 얻게 됐는데, 이슬을 얻게 됐는데 엄청 엄청 이뻤어요.
머리가 엄청 길게 태어났어요. 어, 그 기억이 좀 나고, 상고머리라고 해야 되나? 머리가 엄청 숱이 많고 새카맸거든요.
우리 이슬이가 가장 처음 한 말이 엄마 아빠 말보다 꽃이란 단어를 굉장히 시작을 했어요. 꽃이라는 소리를. 그때 아, 이렇게 어려운 단어를 다 그렇겠지만 천재인 줄 알았죠.
아, 제가 애들 사진 찍어주는 거를 되게 좋아했거든요. 사진기만 들면, 어, 포즈를 취해요. 뭐 그냥 걸어가다가 어, 이슬아 하면은 벌써 포즈 취하고 서 있거든요.
어, 중학교 때 처음 입학했을 때 반에서 추천이 들어가갖고 반장은 지가 안 하겠다고 반대를 하고 부반장을 해서 오, 생각보다는 어, 괜찮구나. 너무 여리고 그렇게만 생각했는데 아, 이렇게까지 해주는구나 하는 걸 너무 감사하게 생각했고.
어릴 적에 음, 세발 자전거 타고 일하는 것이 조금 기억에 있고, 애기들은 나면은 어, 태어나면은 다 뭐 생김새가 비슷비슷하고 이러는데 자라면서 참 억수로 귀엽게 자란 것 같고 좀 이래 잘생겼다고 혼자서 생각을 이래 하곤 그랬습니다.
엄마는 힘든 결혼 생활을 했는데 우리 딸은 엄마만큼 힘들지 않은 결혼 생활을 좀 했으면 좋겠다. 음, 그게 뭐, 뭐 특별한 어떤 어려움이 아니고 뭐 시대의 어떤 그런 것도 있겠지만 어, 엄마보다는 덜 힘들겠지만 그래도 결혼 생활은 또 남남이 만나서 이렇게 같이 한 공간에 생활을 해야 되니까 어려움이 없다고는 할 수 없는 결혼 생활이니까 뭐 그런 거 생각하고 음, 결혼 생활 해줬으면 좋겠다라는 거. 어. 사랑한다는 말을 자주 못했는데 어, 뭐 문자로나 이런 거는 많이 하는데 이렇게 말로 어, 사랑해, 사랑한다 이런 얘기를 좀 많이 못한 것 같아요. 음.
우리 딸 <laughs> 이슬아, 사랑해. 결혼도 축하하고 종옥이랑 알콩달콩 항상 예쁜 모습만 보여줬으면 좋겠다.
아버지도 아직까지 철이 덜 들은 것 같은 생각이 드는데, 하여튼 노분 장가 간다고 이래 어, 혼자서 다 하고 이러니까 더 고마울 것이 없고, 어, 앞으로도 어, 지금까지 해온 금으로 엄마 아빠 걱정을 안 드리고 이래 살아왔으니까 어, 앞으로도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지고 어, 살아줬으면 더 바랄 것이 없고, 거기에 하여튼 어, 최고로 사랑한다.
어, 하루하루가 즐거웠으면 좋겠고, 즐거우려면 지금까지 서로와 갖고 있던 장점도 중요하지만 단점까지 품어 안을 수 있는 그런 환경 속에서 생활했으면 좋겠어. 지금까지가 너희들이 누렸던 어떤 이런 행복감, 행복감보다 더 넘치는 행복 속에서 생활했으면 좋겠어. 사랑한다, 아들, 딸.
종우가 사회생활도 엄마 아버지 이렇게 도움 없이 니 혼자 잘 이렇게 그 어려운 서울 생활을 잘 해나가는 걸 보고 너무 감사했고, 또 이게 결혼을 한다 하니까 엄마 아빠는 너무 고맙게 생각하고 예쁜 또 이슬이를 만나서도 감사하고, 둘이가 살면서 서로 존경하면서 싸우더라도 길게는 싸우지 말고 짧게 싸우면서 서로 화해해가면서 사랑하고 아끼가면서 행복하게 잘 살아주길 바란다. 사랑한다.